네, 대세 탐구 생활 그분이 오셨습니다. 자, 정말 핫한 대세 홍진호 씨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우!
홍진호입니다. 네.
야, 홍진호 폭풍 저그에서 어, 이제는 뭐 굉장히 또 막 다양한 닉네임들이 생겼어요.
네, 그렇죠. 뭐, 좀 별명이 너무 많아가지고, 저도 제 별명이 뭔지 좀 헷갈릴 지경이에요, 지금.
네. 예. 아, 자, 그 저하고는 개인적으로 좀 알지만 어, 저 그래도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 예. 그렇죠. 사실 저는 좀 걱정했어요.
예. 왜요?
사실 창렬이 형이 날 기억 못하면 어떡하지?
뭔 소리야?
이러면서. <laughs> 아, 워낙 바쁘시니까.
<laughs> 에이, 왜 그러세요? 저보다 더 바쁘신 분이.
그래가지고. 아, 감사합니다. 네.
예. 아, 올드스쿨 첫 등교를 해주셨는데, 진짜 진짜 반갑고요.
네. 네.
우선 다시 한번 저희 카메라 보면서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요즘 예, 열심히 또 활동하고 있는 홍진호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예! 야, 예전에 뭐 프로게이머로서, 예, 남자들의 우상이었다면, 요즘은 진짜 여자들의 워너비예요.
네.
여자들이 진짜 홍진호 씨 그렇게 원해요. 그리고 그 우리 작가 최지, 아, 최승현 작가가, 최진 뭐야.
네.
최승현 작가가, 아, 그러니까 저도 더 더듬게 되네.
이름을 모르세요? <laughs> 아, 예.
<laughs> 최승현 작가가 홍진호 씨 온다고 너무 좋아했어요.
아, 정말요? 하, 요즘 안 그래도 사람들의 좀 시선이 느껴지거든요.
예. 예.
그래서 더 부담되는 것도 있고, 사실 이런 느낌을 예전에 게임할 때 한창 전성기 시절에 그때 잠깐 느껴본 거 빼고는 거의 못 느껴보다가 다시 좀 느끼고 있어가지고.
음. 네. 예. 전성기 시절에. 예. 아. 요즘에 그, 그 프로그램 더 지니어스랑 거기서 굉장히 또 일 회 때 우승도 하셨었고, 시즌 원 때 대단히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
아, 네, 예. 아, 그렇죠. 예.